올 한 해 우리가 어떻게 점검하고 가야 될지, 나의 현장 또 나의 현실 속에서 우리가 뭘 찾아야 되고 뭘 점검해야 되느냐. 저 여러분이 빨리요, 하나님의 하시는 하나님의 세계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말씀 보면요, 전혀 하나님 세계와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들, 불신자를 통해서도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니까요. 그래서 모든 것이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세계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나의 세계 속에 또 현장에서 하나님이 일하신 그 세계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 가장 먼저 찾아야 될 것이요, 인간이 가진 상태입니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인간에게 주신 축복이 있어요. 그게 창세기 1장 27절입니다. 26절, 27절 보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지으셨어요. 그래서 28절에는 그들에게 복을 주셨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졌다는 말은요, 어마어마한 영적 세계를 움직일 수 있는 영적 존재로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이, 이 하나님 형상 가진 인간이 힘을 얻어버리면은 무한대의 힘을 얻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마디로 내가 가지고 있는 인간의 이 지혜가 어디로 연결되느냐, 이게 다죠. 그래서 과학자들이 뇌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뇌에 대해서. 이 뇌에 담긴 것이 무의식 영혼 속에 움직인다. 그래서 이 영혼이 어디로 연결되느냐? 하나님의 세계를 아는 사람들은 보좌와 연결된다. 그렇지만요, 3단체에 있는 사람들은 이 세계를 몰라요. 이게 어디로 연결되어져요? 지옥과 사단에게 연결된다는 걸 모른다니까.
그래서 3단체는 거짓말을 하잖아요. 당신 안에 어마어마한 잠재력이 있다. 당신 안에 어마어마한 우주가 있다. 이렇게 가르치잖아요. 그래서 네피림하고 접신하게 만든다니까요. 그래서 인간의 상태, 가장 중요한 영적 상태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 이 인간의 상태가 어디로 연결되느냐. 그래서 영적 배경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영적 존재인 인간에게는 두 가지 나라, 두 가지 배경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 세상 나라, 흑암의 나라. 그래서 내 생각, 무의식 24가 어디로 연결되느냐. 어제도 그러셨잖아요. 혼자 있는 시간 동안에 내가 기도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성공한 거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하지만 혼자 있는 시간이 힘들고 어렵다면은 그러셨잖아요, 어제. 혼자 있는 시간이 힘드십니까? 혼자 있는 시간이 좋으세요? 네. 그래서 혼자 있는 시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네. 어제는 그 이야기도 하셨잖아요. 골프 24 이야기 하시면서 골프 이야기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골프 17살 때 해가지고 뭐 12살 때인가 해가지고 21살 때 챔피언 된 뭐 벤 호겐이 그런 말을 했다고 그러잖아요. 골프는 마치 길들여지지 않은 바람난 여자와 같다. <laughs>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24를 어디에다가 24 집중하느냐. 목사님 어제 그러셨잖아요. 24 하는 게 나는 말씀과 기도하는 것과 전도에 전무하다 이 말씀하신 거거든요. 저 여러분이 정말 평상시 홀로 있는 시간에 내가 어디에 잡혀 있느냐, 그 영적 배경이 너무나 중요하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는요, 요한복음 16장 11절, 이 세상 신, 세상 임금 마귀가 이 땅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도행전 1장 3절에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다.
그래서 어제도 점검하라고 하시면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은 사실요, 정말 믿고 있느냐. 히브리서 4장 1절 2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왜 우리에게 역사가 일어나지 않느냐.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느냐. 그 찬양도 있잖아요. 복음의 말이 아니라 그러잖아요. 그죠? 믿음으로 역사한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럼 믿음과 결부하지 않았다 그래요. 히브리서 4장 2절을 보면. 그러니까 믿음과 섞지 않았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우리 그 현재우 집사님 뭐 이거 그 인테리어나 이거 하실 때는 그러잖아요. 뭐 콘크리트나 뭐 어떤 재료가 하나 빠지면 안 되잖아. 섞여야 되잖아. 근데 복음을 다 같이 받지만 왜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고요? 믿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사실이 믿어지지 않느냐? 어제 그러셨잖아요. 성삼위 하나님 보좌의 축복, 삼시대 살릴 수 있는 이 축복이 실제로 믿어지느냐? 이걸 물어보셨다 이 말이에요. 자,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정말 믿음을 회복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영적 배경을 내 배후에는 다른 배경, 영적 배경이 있다는 그 사실을 믿음을 갖고 믿음을 회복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점검을 해보시라니까요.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내가 시작하고 있느냐. 그이가 걸림돌을 가지고 있는 게 뭐냐. 옛날 걸, 과거의 것을 가지고 그대로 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옛날 체질 각인된 거, 뿌리 내린 거 가지고 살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많은 게 뭡니까? 내 생각, 내 주장, 내 입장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히도벨, 이 사람들도요 완전히 상처 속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 아닙니까? 육신 상처예요. 육신의 상처. 아히도벨이 우리아하고 그러죠? 밧세바하고 같은 할아버지라니까. 상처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이게. 영적 상처. 왜 내가 실패가 오는지 모른다 이 말이에요. 영적 상처가 있다는 것도 모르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과거의 것이 우리에게는 필요 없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새로운 피조물이 됐어요, 우리가. 그래서 이전 것은 필요가 없어졌어요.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저 여러분이 정말 내 생각, 내 주장, 내 입장이 필요 없다 이 말이에요. 99%에 되는 사람들이 다 여기 속에 살고 있어요. 하나님의 계획과 상관없이 내가 계획 세우고, 그러죠? 내가 노력해서 살아가는 것, 내가 막 열심히 엮여서 살아가는 삶이 99%가 여기에 있다니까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어디서 시작해야 되냐? 오늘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을 잘 받으셔야 된다니까. 그래서 정확한 언약을 붙잡는 시간에 보좌의 능력이 임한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내 생각, 내 체질이 아닌 이제는요, 내 입장이 아닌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내 입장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내 입장을 생각하시라니까. 그리고 세 번째, 내 주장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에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왜 이런 말씀 주셨을까요? 이번 주가 그런 일들이 생기니까 <laughs> 주신 거예요. <laughs> 내 생각, 내 입장. 이럴 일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번 주간에 미리 말씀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하나님의 세계를 찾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이, 정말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주신 것, 그리고 교회에만 주신 것으로 나는 하고 있느냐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계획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뭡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인간을 구원하기로 계획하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6절. 모세가 광야에서 그 놋뱀을 들었어요. 놋뱀을 드니까 어떻게 불뱀에 물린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그 놋뱀을 바라보기만 하고 쳐다보기만 해도 구원을 받았어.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5절에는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해요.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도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디모데전서 2장 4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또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뭐요? 모든 사람이 구원 얻기를 원하시간다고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기를 대속물로 주시기 위하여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대속물로 주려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구원 계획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계획이 뭐냐? 갈보리산의 언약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다 이루신 복음. 히브리서 3장 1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지금 말씀해요. 뭐라고 하느냐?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고 그랬어요. 누구를 깊이 생각하라고요? 예수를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토요일 기도수첩 하잖아요. 근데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그랬잖아요. 유광수 목사님이 가장 영향받는 두 분을 말씀하셨어요. 그분이 한 분은 누구예요? 김준곤 박사님. 호남이 나온 전도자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그거를 유 목사님이 그분을 통해서 명확하게 알게 됐다. 한 분은 누구예요? 로버트 콜만 박사님이라고 했잖아요. 예수님이 주신 복음을 어떻게 전했냐. 가지고 이제 그 사진 걸렸다 그러잖아요. 저도 가장 영향받는 분이 유 목사님이고, 제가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먼저 편집된 게 뭐냐면은 주님의 전도 계획이에요. 저 여러분 정말 예수를 이번 주간에 깊이 생각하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스도가 정말 무슨 일을 하셨냐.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3재앙을 그리스도께서 해결하신 줄로 믿습니다. 지옥, 사단, 하나님 떠난 재앙 저주를 하나님 해결하셨다니까요.
그래서 창세기 3장 15절에서부터 말씀하셨잖아요. 처음부터 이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시고 6장 14절 방주, 그리고 출애굽기 3장 18절 희생제사의 주인공, 이사야 7장 14절 임마누엘의 주인공, 이분이 오셨다. 그죠? 이 주인공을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주간 동안. 그러면서 나에게 임한 임마누엘, 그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축복을 해보겠다니까요. 어제도 예배 드리면서 제가 본문 말씀 로마서 5장 12절에서 17절 묵상하고 오는데 얼마나 은혜가 되는가 몰라요. 그래, 우리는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할 사람을 하나님 부르셨구나. 사망 안에서 왕노릇하고 있는데 일평생 죽음 때문에 두려워하는 자들, 사로잡혀 있는 자들을 하나님 노임받기 위해서, 해방하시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혈과 육의 몸을 입고 오셔서 사망의 세력을 잡은 마귀를 없이 하셨구나. 얼마나 은혜돼요. 저 여러분, 예수를 한 주간 동안 깊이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영세전에 나에게 임한 임마누엘, 지금 나에게 임한 임마누엘, 앞으로 후대에게 임할 임마누엘, 미래에 임할 임마누엘, 이 축복 누리시기 바랍니다. 다 끝났다는 거예요. 미래 문제까지도 다 끝났다. 그러면서 감람산의 언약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예. 감람산에서는요, 집중 40일 하면서 개인 집중 시간표 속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그죠? 40일 동안. 그래서 내 개인이 정말 집중이 안 된다 그러면요, 저 여러분이 딱 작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내 개인이 그래, 감람산 40일 집중을 나 혼자서 한번 집중해 보겠다. 예. 감람산 집중이 뭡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이 엄청난 미션을 주셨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일, 그죠? 이 영적 배경을, 하나님 나라의 배경을 누린다 이 말이에요. 그게 뭡니까? 한마디로 393의 기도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잖아요. 그러죠? 초월, 삼초월, 삼생명, 삼전무후무, 그리고 삼시대. 이걸 실제로 믿느냐? 이걸 개인이 누리면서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요, 무엇에 대해서 말씀하셨느냐? 하나님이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어요. 멸망받을 로마에 대해서도 말씀하시고 이스라엘에 대한 미래에 대해서 말씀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 여러분이 미래를 미리 보고 정말 확신 있게 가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세 번째로 우리가 나와 교회에만 주신 축복이 뭡니까? 마가다락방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한마디로 교회에 주신 축복인데 원네스 집중입니다. 예수님이 각 사람을 불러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 개인 집중을 누리는 사람들이 이제는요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1장 14절에 138로 원네스 집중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내가 누리고 있냐, 내가 집중하고 있느냐, 우리 교회가 지금 원네스 집중 속에 있느냐, 이걸 점검하라 이 말이에요. 이번 주간에 점검이라는 단어를 붙잡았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내가 지금 어디에서 놓치고 있느냐, 내 상태 점검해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교회가 이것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2장의 5시간표, 5가지 문, 5가지 능력을 받는 그 원네스 집중 속에 우리 교회가 지금 어떤 시간표에 있느냐, 이걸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세 번째, 저와 여러분이 이제는 우리 절대 주권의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언약의 여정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그 언약의 여정을 어떻게 걸어가느냐, 정말 우리의 가치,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 저 여러분 절대 가치, 절대 기준 어디에 두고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완전 복음, 오직 복음의 축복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우리 교회는 오늘도 기도하잖아요. 바르게 시작하는 사람들입니다. 실수하고 잘못한 사람 우리는 다 살리고 갈 거예요. 안디옥 교회 마가다락방의 그 운동을 위한 가치, 내 인생을 여기에 올인하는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올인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어요? 절대 가치를 알았기 때문에. 오늘 보면은요, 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된다니까. 16장, 잠언 16장 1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서 나오느니라. 너의 행사를, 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하나님이요, 우리가 마음에 생각만 하는 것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니까. 한번 봐보세요. 다윗이, 그죠? 딱 제자를 남겨놨잖아요. 후새라는 제자. 그리고 17장 15절에 보니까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을 또 남겨놨잖아요. 그죠? 15장에 보면은 다윗이 두 제사장을 남겨놓고 갔다니까. 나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쓰임을 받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요, 제자를 통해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완전복음 오직 복음 따라가는 제자, 그 여정의 길을 일하시는데 하나님 제자를 통해서 일하신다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이번 주간에 제자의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예. 불신자 그리고 언약 가진 사람의 CBDIP를 한번 봐보세요. CBDIP. 불신자들은요, 3611 주인이 사단이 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건 나, 육신, 성공밖에 모르잖아요. 언약이, 하나님의 사람은 138 언약입니다. 아멘. 그 다음에는 불신자들의 비전은 뭡니까? 나, 내 것, 나의 현장이잖아요. 근데 하나님 자녀는 하나님이 만드신 나, 하나님 주신 나의 현장, 하나님 주신 나의 것, 이걸 찾는 거예요. 비전이. 드림이 뭐예요? 나의 꿈 이루는 것이. 결국에는 12가지, 그렇죠? 12가지 속에 살아가는 삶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의 드림은 이 7대 여정의 길을 걸어가는 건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미지는 뭐예요? 우리 이미지는. 오늘 불신자들은 뭐예요? 내 생각, 내 주장, 내 입장. 이걸로 살아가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뜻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가는 말씀과 기도의 삶을 따라가는 이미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인생 작품은 뭐가 되는 거예요? 오늘 딱 그렇게 봐보세요. 아히도벨. 아히도벨 어떻게 결론이 났어요? 23절에 봐보세요. 아히도벨이 자기 계략이 시행되지 못함을 보고 자기 마음대로 안 됐어 이제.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일어나 고향으로 돌아가 자기 집에 이르러 집을 정리하고 스스로 목매어 죽음에 그의 조상의 묘에 장사되니라.
우리 그죠? 불신자의 미래를 알고 있어요, 우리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그러죠? 영적 배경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세계를 찾으면서, 그죠? 성령 충만 받고 누려야 되는데 뭐예요? 네피림 종살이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러니까 이게 기적이 아니에요. 이게 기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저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언약의 여정을 우리는 걸어갈 사람들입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번 한 주간 동안 이 말씀을 성취하시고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어떤 삶이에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삶, 하나님이 되어지게 하는 삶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증인이 되리라 그러셨잖아요. 그리고 또 마태복음 4장 19절에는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만들 것이다 그랬죠. I will make you 그랬잖아요. 여러분, 이런 삶을 누리고 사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제 본문은 그거예요. 12,000명 되는 군대를 이끌고 가서 다윗을 추적해서 힘이 빠졌을 때 다윗 한 사람만 쳐서 죽이자. 이거 아히도벨이 굉장히 전략가예요, 내가 보면. 그런데 후새가 전략을 내놔요. 뭐라고 하냐면은 다윗을 띄워. 그래가지고 다윗은 용사요. 그리고 지금 붕괴해 있다. 만약에 굴 속에서 숨어 있다가라도 몇 명이 죽게 되어지면 우리 사기가 떨어지지 않겠냐. 그러니까 전략을 내놔요. 온 이스라엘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이르러서 온 이스라엘 백성을 다 우리 군대로 모아가지고 다 쳐서 다 없애자. 한 사람도 남김없이. 그러면서 그 가장 전쟁에 누가 참여하게 해요? 압살롬이 그 전장에 앞장서서 참여하게 해라. 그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제가 볼 때는 아히도벨의 전략이 굉장히 이게 전략이 맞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 눈을 다 어둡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바꿔가지고 오늘 그러잖아요. 14절 본문 말씀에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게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이 되니까 물리치라고 명령하신 거예요, 지금. 그래서요, 저 여러분의 인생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 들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절대 언약을 잡고 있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시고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언약 속에만 들어가면 돼요. 하나님이 주신 것만, 교회에만 주신 것만 내가 하고 있느냐, 한 주간 동안 점검하시면서 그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우리 주신 말씀 붙잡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셨음이었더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세계를 찾고 하나님이 나와 교회에만 주신 축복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영적 상태를 보게 하시사 하나님 영적 배경과 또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을 점검하는 시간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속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시간 되게 하시고 인간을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계획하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고 오늘도.